안녕하세요. 친구 스토어입니다. 플랫폼 전자 저울을 소개합니다. 주로 화물, 식품, 동물, 고철, 무게 등의 측정에 사용이 됩니다. 바닥은 미끄럼 방지에 체크 플레이트로 되어 있습니다. 바닥의 네 개 로드 셀에는 높이 조절형 볼트를 사용합니다. 손쉬운 설치가 가능합니다. 내장 케이블을 빼내어 기기와 연결하시면 됩니다. 내부에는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. 방수 커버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네 점의 무게가 일정합니다. 빠른 측정이 가능합니다. 대량 생산 체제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